꽃님들 안녕하세요. 상쾌한 아침입니다. <laughs> 저기 언정 튤립이 살랑살랑 하고요. 어제는 하루 종일 아주 꿀꿀하게 비도 오고 그랬는데 오늘 아침은 또 언제 비 왔냐는 듯이 너무 상쾌해요. 비 오고 난 뒤는 너무 아주 상쾌하죠. 깔끔하고 아주 잔디도 벌써 이제 푸릇푸릇하고요. 아, 너무 좋습니다. 아주 좋은 계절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실은 계획이 없었는데 세작 베고니아의 두 판을 예약을 했었는데 세작 베고니아가 들어왔다고 우리 여사장님이, 대구의 여사장님이 세작 베고니아 들어왔는데 안 가질러 와? 이래 <laughs> 그러시더라고. 전화가 와서. 그래서 아이고 들어왔으면 당연히 가야죠 하고 오늘 애정에 없었는데 오늘은 진짜 힘들어서 좀 한판 쉬려고 했어요. 그랬는데 세작 때문에 다녀왔어요. 그리고 또 요것도 내가 어렵게 한 판 구해 놓은 게 있어요. 지금 반판은 내가 심으려고 빼놨고 요거 요렇게 니겔라라고 합니다. 니겔라. 이렇게 뭐 몇 분 못 가져가요. 요거 진짜 4점에 10,000원 가는데 5분 갑니다. 근데 꽃이 자기야 꽃.
응, 아, 응.
<laughs> 내가 매니저한테 검색을 니겔라 꽃이 이래요. 요런 꽃이 있고 핑크가 있고 하얀 게 있습니다.
그
지금 이게 애기라서 핑크가 진하지 않은데 요런 게 있고 또 보라색, 흰색, 그래요.
보라색, 흰색, 아, 요 모양, 요게 잡혔는 것 같은데.
그런데 이렇게 청푸른색. 그런데 얘 모종이 꽃이 안 폈으니까 박여사가 뭐 무슨 색깔이다 이걸 말을 못 하겠어요.
요렇게.
섞였을 수도 있고, 요건 청푸른색입니다. 요렇게 피는 니겔라라고 아주 이 꽃이 지나가는 사람 발길을 멈추게 한다는 그런 꽃입니다. 요렇게 이제 피는데 아주 저 밑 옆에 담장이로 제가 쭉 심으려고, 그래서 어머 이게 니겔라예요? 모종이에요? 그래서 아유 눈에 띄어서 요거 한 판 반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반판은 제가 심을 거고 요거 5분 모종이에요. 4개씩 10,000원에 5분 갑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4개씩 이렇게 5분 10,000원에 가고요. 그 다음 이제 요거 노벨리아. 와, 노벨리아 희한하더라고요. 얘는 엄청 큽니다. 이래요. 이래서 갖고 왔습니다. 세력이 기본이잖아요. 기본. 근데 이렇게 세력이 노벨리아 얘는 이제 남부에서는 월동이 된다고 하고 중부는 모르겠다고 하는데 우리 꽃님들 이거 노벨리아도 아주 정원에 심어주고 하시더라고요. 안 그러면 화분에 심어가지고 정원 입구에 그 현관 입구에 화분에 아주 이렇게 심어가지고 보세요. 모종치고 세력이, 야, 그래서 내가 갖고 왔습니다. 두 판 갖고 왔습니다. 두 판. 요것도 보세요.
웬만한 건 뭐 8,000원짜리 9,000원짜리잖아요. 세력이. 아, 또 이런 게 있어요. 하나 더 볼게요. 다 세력이 좋습니다. 다. 3개 10,000원 갑니다. 3개 10,000원. 요 끝에서 한번 들어볼게요. 끝에서. 자, 이렇게 세력이 다. 그지?
응.
세력 좋지? 어?
꽃도 엄청 피었는데.
응? 자, 이거 봐.
밥이 꽉 찼네.
밥이 <laughs> 요렇습니다.
이름 많으면 밥이라고 해. 밥이라면서.
그렇지, 그렇지.
<laughs>
밥, 밥이 꽉 찼잖아. 노벨리아. 와, 그래서 두 판을 들고 왔어요, 제가. 두 판을. 우리 꽃님들 이런 거 좋아하실 것 같아서. 일단 뭐 밥이 많으면 좋잖아요. 그죠? 약한 거보다 밥이 많으면. 3개 10,000원 갑니다. 똑같이 요렇게 저기 뒤에 한 판 있고 여기 요렇게 노벨리아 청푸른색 밥이 아주 가득 고봉밥 3개 10,000원 갑니다. 다음 상품은 춘절국 갖고 왔습니다. 이른 봄에 아주 2월달서부터 춘절국 많이 나왔잖아요. 지금 나온 게 또 오히려 또 아주 튼튼하게 나올 수가 있어요. 지금 가리 늦게 나온 게 얘는 아주 월동이 잘 된다고 해요. 얘도 뭐 남부에서는 잘 되지만 중부까지는 또 뭐 덮어주고 해야 되겠죠. 춘절국 3점 10,000원. 꽃대가 지금 이제 이렇게 피기 시작해요. 이렇게 지금 꽃대는 쑥쑥 빠져 있습니다. 세력이 이렇습니다. 3점에 10,000원. 이것도 정원에도 심고 여기서 뺍니다. 정원에도 심고 베란다 꽃님도 3점 식재해가지고 요런 거 춘절국 빈티지 춘절국이라고 하잖아요. 빈티지. 자, 여기 꽃대는 이렇게 나왔는데 꽃은 없습니다. 아직 꽃 핀 거 아직 없습니다. 뭐 일주일에서 열흘 사이면 다 이렇게 벌어집니다. 그죠? 피지 말래도 얘네들 다 펴주니까 이렇게 세력이 좋아요. 세력이. 오늘은 아주 밥이 크다. 어우, 밥이 크다. 세 점에 10,000원인데요. 한 판 있습니다. 한 판. 한 판 있어요. 요런 색으로 핑크. 춘절국도 아주 빈티지라고 하잖아요. 아주 핑크도 아주 빈티지 색상. 그렇게 해서 세 점에 10,000원 갑니다.
청화국 갖고 왔습니다. 청화국. 아우, 우리 꽃님들 이런 청아한 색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저도 이런 색상 아주 청색깔, 아주 청푸른 색깔, 눈이 침침하던 눈이 아주 밝아지는 느낌? 밝아지고 아주 기분이 좋아지고 그래요. 이런 청색을 보면 또 뭐 심신도 뭐 좋대요. 심신이 안정된대. 청화국 3점 10,000원입니다. 똑같습니다. 얘는 뭐 이렇게 한 점 들어볼게요. 세력이 좋습니다. 지금 여기 마당에 이렇게 놓으니까 이제 햇살이 이렇게 있으면서 잎이 다 벌어졌어요. 아침에 갖고 올 때는 잎이 좀 다물어졌었는데 이제 요렇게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또 여기서 끝에서 하나 들어볼게요. 끝에서 요렇습니다. 세력은 요렇습니다. 밥이 꽉 찬 모습 요렇습니다. 뭐 오늘 뭐 아침 새벽에 경매시장에서 갖고 온 거니까요. 농장에서 바로 빼왔으니까 너무 건강한 거죠. 그리고 저는 재고가 없다는 거, 금요일날 그냥 좀 재고가 아닌 재고 떠림이 방송하고 뭐 있습니까? 그래서 청하고 세 포트 10,000원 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뭐 많이씩 큰 화원처럼 많이씩 안 갖다 놓고 제가 그냥 카페 매장에 그냥 한 차 실을 만큼만 이렇게 갖고 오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재고가 있겠습니까? 이제 토요일 일요일만 꽃이 많아요. 이틀을 갖다 놓으니까, 이틀을 갖다 부려놓으니까 이제 그때 이제 꽃이 좀 많죠. 세 점에 청하고 요렇게 두 판 들고 왔습니다. 10,000원 드리겠습니다. 아주 얘도 인기 상품입니다. 노벨은 저 뒤에 노벨도 두 판 갖고 왔고요. 아유, 날씨가 오늘은 진짜 어제는 그냥 하루 종일 비 오고 그냥 그러더니 오늘은 또 그냥 날씨가 좋으니까 그냥 기분까지 또 좋네요. 아, 이제 매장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카네이션을 이제 어버이날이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5월 8일. 그래서 우리 카네이션 많이 입고 됐다 그래서 카네이션도 제가 한 5종을 갖고 왔어요. 색상별로. 그래서 우리 매니저한테 1번, 2번, 3번 매기라 그랬어요. 번호를 매기라. 5번, 1번서부터 5번까지. 요거 핑크 1번 핑크,
2번, 2번.
색상이 그래 표현이 안 되네. 핑크 1번, 보라 2번, 요렇게 아주 끝이 요렇게 아주 투톤, 약간 이렇게 투톤이죠.
요거 보라.
투톤. 보라 2번, 또 3번 빨강, 3번 빨강이 3번, 3번.
3번 빨강,
또 요거 주황,
4번 주황. 투톤이에요. 근데 얘는 끝이
주황. 그렇지, 그렇지. 끝이 이렇게 물들은 것처럼 투톤. 주황 4번, 5번. 예.
5번 투톤, 핑크 투톤 했어요.
핑크 투톤. 잘했어, 잘했어.
응.
핑크 투톤, 투톤. 아주 세력은 여기서 하나 아무거나 하나 골라볼게요. 아무거나. 자, 세력은 이렇습니다.
다 커, 다 커.
분은 12호분. 요래요. 꽃대가 자기야 얼마 정도 있어? 한 20개 되나?
30개는 되겠는데요?
얼추 봐봐.
저 엄청 많잖아. 여기 것만 해도 10개는 되겠는데, 요것만 해도.
꽃대는 얘가 많아.
30개도 넘어요.
카네이션은 아주 월동도 잘 된다고 하니까요. 보고 나서 뭐 또 카트 쳐주면 새순이 나와가지고 또 꽃을 피우는 걸 봤어요.
아, 나 투톤이 예쁘다.
이렇게. 또 얘도 한번 들어볼게요. 요 끝에서 요거 하나 들어볼게요. 짜자잔. 자, 요것도 뭐, 그러니까 요것도 20개에서 30개 꽃대.
얘도 엄청나. 이거 다 꽃대잖아, 이거 다. 예쁘다.
20개에서 30개 꽃대도 중요하죠. 자, 요렇게 찍어 보았어요.
예쁘다.
화면 이상하다? 이 뭐 불이 들어왔다.
또 자꾸 뭐, 요거 병기에 돼 있는 거 후레쉬, 후레쉬.
그래. 아유, 후레쉬가 들어와가지고 사진빨이 좀 구렸어요. 아유, 요런 투톤입니다. 또 주황은 요런 색입니다. 기능을 자꾸 건드리면 안 되는데 제대로 나온다. 주황
응.
1번 핑크. 핑크 여기서 하나 꺼낼게요. 꺼내기 좋은 데서 하나 꺼내 보겠습니다. 요렇게. 자, 핑크. 제대로 나온다. 핑크 1번. 주황. 아니, 요 보라 2번. 보라도 여기서 하나 꺼내 볼게요. 자, 보라라고 해요. 2번.
보라도 투톤이다.
그렇지, 그렇지.
이쁘다.
보라도 2번. 또 3번.
3번 빨강.
빨강이도 하나 들어볼게요. 빨강이도 저기 끝에서 하나 들어볼게요. 어휴, 이거 꽃대 부러지면 안 되니까. 자, 빨강.
<gasps> 이거 봐. 얘는 금세 다 터지겠다. 이거 봐.
다 꽃은 이제 펴주지. 5월 8일 되면 여기 한가득이지. 빨강. 몇 번? 3번.
3번.
빨강 3번이라고 해주세요. 빨강 요렇게. 빨강. 또
4번 주황.
4번 주황 찍었어.
또 5번 핑크 투톤.
5번. 5번. 핑크 투톤도 한번 들어보자. 여기 끝에서 하나 뺄게요. 핑크 투톤. 요렇게 5번. 5번인데요. 요렇게 찍어봤어요. 5번. 분은 12호분. 요렇게 새벽에 경매에서 받아온 거니까 뭐 농장에서 바로 빼오니까 너무너무 다 싱싱하고 5종인데 요렇게 책정을 했습니다. 가격이 이제 중요하죠.
한 점에는 얘가 단가가 높습니다. 한 점에는 8,000원 책정했고요. 5종, 5종을 다 사시겠다. 우리 또 꽃님들이 아주 색상별로 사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셔. 다 달라. 그래서 5종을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58에 40이잖아요. 58에 40. 3,000원 깎아서 37,000원에 카네이션이기 때문에 좀 싸게 이렇게 책정을 했습니다. 5종 사신다 하면 37,000원. 나는 3종 사겠다 하면 22,000원. 38에 24인데 2,000원 깎아서 22,000원 이렇게 책정을 했어요. 한 점에는 8,000원 갑니다. 8,000원 이렇게 책정을 했습니다. 얼마 있으면 이제 또 저거잖아요. 어버이날 5월 8일. 아빠도 한 점, <laughs> 엄마도 한 점, 이모야도 한 점, 고모도 한 점. <laughs> 그렇게 해서 오가는 정 속에 훈훈한 요 꽃 한 점씩이라도 다이소 가면 그 비닐 백이 있어요. 요거 담을 수 있는 그런 백이. 거기다가 하나 쏙 넣어서 그렇게 선물해보세요. 그렇게 5종 이렇게 찍어봤고요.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세작 때문에 제가 갔다 왔거든요. 세작 두 판을 맞췄는데 이렇게 박스에다 두 판을 담아주셨는데 색상이 보니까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 요거 아이보리 세작은 요렇게 꽃이 늘어져요. 이렇게 늘어지면서 꽃대는 대는 이렇고요. 12호분 요렇게 세작 요렇게 아이보리, 그 다음 핑크 같아요. 약간 좀 핑크 같아요. 핑크. 세력은 이래요. 세력은 요렇고 요렇고 또 제가 색깔 세 점을 빼놨습니다. 또 요거는 예, 어서 오세요. 요거는 예, 어서 오세요. 요거는 주황이라고 할게요. 주황. 세력은 이래요. 세력은 아주 이래요. 제가 아주 두 박스를 미리 맞췄습니다. 없대요. 없는데 두 박스, 그래도 두 박스 달라. 꼭 달라. 우리 베고니아 좋아하시는 우리 꽃님들. 아유, 이거 한 접시 기르세요. 그래서 가격이 중요하죠. 또 뭐 15,000원 받는 데도 있고 14,000원 받는 데도 있지만 저는 13,000원에 책정했습니다. 13,000원 싸게 책정했습니다. 베고니아 키워보세요. 또 요런 베고니아도 있다는 거 요렇게 키워보세요. 아이, 이것저것 키워보는 거지 뭐. 그죠? 저도 뭐 이것저것 다 길러봤습니다. 키워봤습니다.
그래도 뭐 꽃에 돈 쓰는 건 <laughs> 우리 꽃님들 꽃에 돈 쓰는 건 저나 꽃님들이나 저도 무지하게 사서 키워봤어요. 우리 꽃님들도 꽃에 돈 쓰는 건 돈이 안 아깝다 누가 그러시대. 아유, 이 주황 요렇게
이거는 여기
요렇게 찍어봤습니다. 마지막 상품입니다. 마지막 상품. 예, 얘가 줄리엣 모던 하이트예요. 요렇게 줄리엣 모던 가셔요. <laughs> 예, 예. 아니 저기 차 한 잔 대접 좀 하지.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 이사 갔다 오다가 우리 전시회 좀 보시라고.
예, 예. 예, 아유, 예, 다녀오세요. 예. 줄리엣 모던 하이트. 세력은 이렇습니다. 얘는 막 세력이 다 이 정도 돼요. 얘는 뭐 요런 색깔도 짬뽕이 돼 있네요. 요런 색상도 요렇게 빈티지. 줄리엣 모던 하이트 2만원 상품입니다. 2만원. 2만원 상품이고요. 또 얘 이름이 누나입니다. 누나. 이름이 뭐지 얘가? 누나 이름이? 티파티. 예?
네네, 알겠습니다.
예. 티파티 누나, 티파티 누나, 티파티 누나 2만원 상품입니다. 좀 있습니다. 좀 있어요. 내가 넉넉히 갖고 왔거든요. 요렇게 찍어 보았습니다. 티파티 누나 2만원. 또 요거 줄리엣 모던 하이트 2만원. 요렇게 마지막 상품 찍어 봤습니다.
그리고 춘절국은 색깔이 뭔 색인고?
아유, 꽃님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꽃님들, 아유, 예.
춘절국이 무슨 색인 거야?
춘절국 핑크색이에요. 예, 예.
아,
꽃님들 여기까지 이렇게 찍어 보았습니다.
이거
안녕히 계세요.
요거는 딱.